네, 현덕이 덕분에 돈 벌어볼 수 있는 시간입니다. MBN골드 최현덕 매니저와 함께할게요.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시장에서는 또 무엇을 봐야 될지, 우리가 그동안 좀 시장을 둘러싸고 있는 여러 불확실성 중에서 이제 정치 대선에 대한 불확실성은 사라졌어요.
그렇죠.
그래서 그와 관련된 영향도 많은 분들이 찾아보시는 것 같은데요. 최현덕 매니저가 주목하고 있는 오늘의 체크포인트 알아보겠습니다. 네, 오늘 시장에서는요, 대선 이후에 달라지는 것들 주목하도록 하죠.
네.
물론 뭐 공약에 따라서 또 당에 따라서 살짝 다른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거의 비슷비슷한데 좀 디테일한 부분이 틀리기도 하고요.
네.
또 확연하게 좀 달라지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일단 대선 이후에 달라지는 것들, 정책 분야에 있어서 어쨌든 현 정부와 다음 정부가 좀 확연하게 바뀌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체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좀 먼저 보시면은 원전에 있어서 확연히 좀 달라지고 있죠. 현 정부는 탈원전을 외치고 있던 건데 지금 이제 다가올 새 정부는 지금 이제 원전 최강국을 대놓고 이야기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탈원전에서 원전 최강국으로 바뀌고 있는 거고, 이게 5년 만에 180도 바뀌는 겁니다. 일단 원전 수명 연장을 통해서 탄소 중립하겠다는 거고요. 일단 그 신한울 3, 4호기 건설 재개가 거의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SMR 개발이나 이 원전 관련 정책 지원을 확대하겠다는 것이고, 한미일 동맹 강화. 결국에는 지금 쿼드 가입까지 지금 이야기 나오고 있고요. 뭐 사드의 추가 배치, 비핵화 달성까지 대북 제재 유지, 북한에 대한 입장이 확연하게 좀 바뀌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최근에 우크라이나 전쟁과 같은 방산주라든가 어쨌든 오늘 보시면 또 이 경협주 같은 경우는 다 급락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관점에서 이 외교 분야도 바뀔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고요. 또 가장 중요한 거, 가상화폐를 주식 투자 수준으로 보호하겠다. 이제 사전에 이제 윤석열 당선자의 공약인데 실제로 투자 수익 5천만 원까지는 비과세 이야기 나왔었고요. 선정비 후 과세 원칙을 세웠고, 거래소 발행 선행이라든가 그다음에 국내 코인 발행 허용, 그다음에 NFT 거래 활성화, 이 디지털 자산 시장 육성 및 이 진흥청 설립해서 이쪽의 산업을 키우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만은 확연히 바뀌는 쪽하고 굉장히 좀 그 강화될 수 있는 규제가 풀릴 수 있는 쪽으로 보면 좋을 것 같고요. 항상 새로운 정보가 들어올 때마다 나오는 게 이제 이 네거티브 규제인데 아마 그런 쪽으로 좀 많이 이야기 좀 나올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런 관점에서 일단은 이쪽으로 집중을 한번 해보신다고 한다면은 아마 좀 더 시장 반등보다도 훨씬 빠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결국에는 어쨌든 지금 그 시장의 불확실성들이 좀 많이 사라지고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시장은 좀 바닥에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기회 잘 포착해야 될 것 같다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크게 다르진 않지만 그 안에서 살짝 좀 결이 다른 그런 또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을 찾아보자.
그렇죠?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종목들을 지난주부터 계속 생각하셨고 뭐 지난 거래일에 매수를 미리 해놓으셨거나 아니면 오늘 시가에 들어가신 분도 많으실 텐데요.
네.
과연 어떤 종목이 또 최현덕 매니저님의 눈에 들어왔는지 잠시 후에 알아보겠고요. 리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시장에서 잘 가고 있는지 무엇부터 볼까요?
일단 제가 뭐 바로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아프리카 TV 좀 보도록 할게요.
네.
성장주가 지난주 금요일부터 움직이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 성장주에서 실적이 나올 종목을 말씀드렸었는데 어쨌든 오늘 아직까지 주가는 바닥에 있습니다만은 제가 말씀드리고 나서 오늘 같은 경우도 시장 상승에서 소외가 되지 않고 잘 올라서고 있습니다. 자, 목표가를 18만 원 말씀드렸는데 실적 나오는 종목이고요. 결국에는 지금 우리 이 다선 기간 동안에도 가상화폐 가격이 급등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성장주의 시간이 다시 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프리카 TV 지속적인 상승 기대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제가 원전 관련주 제가 지난주에 많이 말씀드렸던 부분이 있죠. 결국 누가 되더라도 원전은 바뀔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오늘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는 저는 오늘 아침에 수익 실현 매도했고, 지금 이 일진파워 같은 경우도 아침에 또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만 저는 일단 오늘 원전 관련주 대부분 수익 매도했는데 이미 급등이 나왔던 부분이 있죠. 다만 지금부터는 결국 지금 미국에서 지난 우리 휴일 동안 이 러시아산 원유, 그다음에 가스 수입 금지하기로 했는데 지금 미국에서도 원전이 좀 강해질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결국 원전은 또 한 번 조정 나올 때마다 매수 관점 다시 한번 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근데 오늘 가장 강하게 올라오고 있는 건 바로 컴투스홀딩스. 제가 지금 이 블록체인 게임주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 바닥에서 또 한 번 좀 말씀드렸었죠. 오늘 가장 강하게 올라가고 있는 게 바로 컴투스홀딩스입니다. 일단은 우리 쉬는 동안에 이 가상화폐 가격이 올라왔고요. 미국에서 또 이 바이든 행정명령 떨어지면서 가상화폐에 대해서 아주 대형 호재가 나와주고 있고 현 새로운 정부도 가상화폐에 대해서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컴투스홀딩스 같은 경우는 CTX 지금 그 해외 거래소 상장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가 17만 원까지는 금세 갈 수 있을 거로 보여지기 때문에 일단 목표가를 17만 원까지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분위기 좋아지면 20만 원 훌쩍 넘어갈 수 있거든요. 일단은 17만 원까지는 계속해서 보유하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오늘도 강하게 올라갈 성장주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성장주의 그 상승 속에 강하게 오를 종목을 골라왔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네.
어떤 종목인지 첫 번째 종목의 키워드부터 먼저 체크해 보겠습니다. 현덕이 덕분에 오늘의 종목 키워드는요, 가상화폐가 제도권으로, 가상화폐 관련주인가 봐요.
네. 네.
일단 지난 어제 바로 이제 미국이 이 가상화폐를 제도권으로 넣기 위한 행정명령에 바이든이 서명을 했는데 이게 어떤 부분을 이제 가상화폐 규제하는 거 아니냐라고 이제 좀 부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만은 제가 항상 강조했었죠.
네.
지금 미국이 이 가상화폐를 위한 행정명령에 서명하는 것은 가상화폐 시장을 제도권으로 흡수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대형 호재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관련 내용을 좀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행정명령 서명하면서 일단 비트코인이 먼저 반응을 했죠. 급등이 나왔습니다. 약 10% 가까이 올랐는데 암호화폐의 친화적인 미국 태도에 비트코인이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내용을 좀 먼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암호화폐 전략을 마련한 행정명령에 바이든이 서명을 했고요. 바이든의 말에 의하면 통화당국들이 세계적으로 CBDC를 보고 있다는 거, 그다음에 일관성 있는 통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강조했던 게 뭐냐면 이 암호화폐가 지금은 우후죽순 생겨나고 있습니다만은 미국이 제도권으로 들어왔을 때는 기관의 자금이 본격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최근에도 그래서 그 기관 자금이 아예 들어가고 있다고 말씀드렸고 지금 그 미국의 웰스파고은행 같은 경우도 이 가상화폐 시장이 인터넷 우리 초기의 발달 전과 똑같다라고 했었고 세계 최대 자산운용사의 블랙록 같은 경우도 지금 비트코인 ETF 준비하고 있죠. 옐런 재무장관은 가상자산 시장을 긍정적인 측면을 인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 정부는 이쪽을 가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나온 걸 보면은 소비자와 투자자 보호, 금융 안정성, 그다음에 불법적 금융 경감, 이 글로벌 금융 시스템과 경제적 경쟁력에서 미국의 리더십 강화, 금융 포용, 책임 있는 혁신을 말하고 있고요. 어쨌든 이런 것들은 그간의 행정적 틀이 없었던 그런 법이 없었던 모습이었는데 그런 그 구체한다는 것 자체에서 제도권 진입을 의미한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가상화폐 시장이 앞으로 미국의 제도권으로 들어간다 한다면은 더욱더 커질 수밖에 없던 모습에 있어서 가상화폐 관련주를 오늘은 가상화폐 관련주에서 굉장히 저평가받고 있는 기업을 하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또 뭐 CBDC 관련주들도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던데요.
네.
그 안에서 가상화폐 어떤 종목을 공략해 볼까요? 첫 번째 종목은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저희는 오늘 공략해 볼게요. 우리기술투자.
네, 대표적인 개별주인데 두나무의 지분 8%를 갖고 있는데 그 지분 가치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현재 시가총액은 그 지분 가치의 절반 정도밖에 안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저평가를 받고 있는 건데요. 두나무의 지분을 약 8% 보유하고 있는 건데 두나무가 작년에 약 20조 원대에서 지금 거래가 됐거든요. 그래서 작년에 지금 20조 원대 value로 왜 그렇게 된 걸 보냐면은 하이브하고 이제 상호 투자권에 있어서 지분 교환을 했는데 거기서 20조의 value로 가치를 인정받으면서 하이브하고 이제 지분 교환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20조 원대에 약 8% 보유하고 있으니까는 이것만 한다 하더라도 지금 약 1조 5천억 정도, 1조 5천억 정도의 지분 가치를 보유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현재 시가총액이 7천억밖에 안 되니까는 두나무의 지분 가치 중에서도 절반밖에 안 되는 가격대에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 겁니다. 이 우리기술투자 같은 경우는 벤처 투자회사인데 보통 이런 투자 수익을 가져가기 때문에 이게 실질적으로 나중에 매도했을 때 그게 이익으로 잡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렇다 한다면은 지금의 시가총액은 현재 두나무 지분 가치로만 본다 하더라도 절반도 안 되고 두나무 위에 지금 다른 쪽에 투자한 걸 본다 하더라도요. 상당히 저평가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관점 봤을 때 앞으로 미국이 이 가상화폐를 제도권 드러났을 때 어제 같은 경우 코인베이스 급등 나왔는데 결국 두나무의 좀 더 추가적인 상승에 의해서 우리 기술투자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그런 와중에서도 지금 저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좀 관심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시면 충분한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좀 상승 시도가 나와주고 있는 거고요. 최근에 이제 가상화폐 가격이 좀 올라가면서 한번 급등세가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이 부분은 실적이 좋게 나오면서 급등이 나왔던 부분이 있죠. 결국 실적까지 나쁘지 않은 종목이기 때문에 가상화폐에 있어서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은 바로 우리 기술투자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일단 목표가는요, 1만 원까지 말씀 좀 드려보도록 하고 손절가는 최근 저점인 8,000원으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절 가격은 8,000원이고요. 목표 주가는 10,000원으로 제시해드렸습니다.
네.
첫 번째 종목 우리기술투자, 이어서 두 번째도 성장주인가요?
비슷합니다.
아, 비슷합니까?
네.
<laughs> 두 번째 현덕이 덕분에 어떤 종목일지 이번에도 키워드로 먼저 한번 예측을 해보도록 하죠.
네.
힌트가 될 수 있는데 다시 돈을 푼다.
네. 돈 풀 때 또 가장 잘 올라갈 수 있는 성장주거든요.
네.
지금 이게 우리가 1월달 같은 경우도 긴축 때문에 시장이 좀 많이 하락이 나왔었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전쟁 리스크 때문에 그 긴축이 힘을 잃고 있습니다.
맞아요.
내용을 좀 먼저 같이 좀 보도록 할게요.
네.
미국과 유럽이 다시 돈을 풀고 있다라는 내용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나와 있는 기사입니다. 지금 팬데믹 같은 재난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이 전쟁 때문에 이 물가, 모든 원자재가 급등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는 경기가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긴축을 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지금 미국과 유럽이 지금 러시아의 어떤 제재가 들어가면서 경제가 어려워질 건 뻔하기 때문에 다시 돈 풀기를 준비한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다음 주에 우리 FOMC 회의가 있거든요. 거기서 또 우리가 이 예상과는 다른 결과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내용을 좀 먼저 보도록 하죠. 지금 팬데믹 같은 재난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지금 마크론 같은 유럽의 마크론 같은 경우는 에너지 가격 상승, 인플레 등으로 인해서 고통받고 있는 국민들을 위해 세금을 낮추겠다는 공약을 내놓고 있고요. 지금 코로나 팬데믹 당시와 유사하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 유럽연합 같은 경우도 지금 대규모 채권 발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치솟는 유가 때문에 지금 방위비 등을 충당하기 위한 비상계획인데 역시나 이것도 코로나 대응책과 똑같은 내용이죠. 그런 관점에서 지금 오히려 미국과 유럽은 돈을 풀고 있다라고 좀 보면 되는 건데, 다음 주 통화정책위 바로 FOMC 회의가 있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1998년도에 그때 소련이었죠. 소련이 모라토리엄을 선언하면서 그 당시에도 연준이 금리 인하를 3번 단행한 적이 있는데 바로 다음 주 통화정책 회의 날 16일 날 지금 그 러시아가 이제 이 외화 채권, 외화 부채를 갚아야 되는 건데요. 지금 상황에서 갚을 리가 없겠죠. 그렇다면은 러시아가 디폴트 선언할 수밖에 없고 그런 관점에서 FOMC에서 금리 인상하기는 또 좀 껄끄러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날 결과를 보고서 아마 또 어떤 그 시장 긴축이냐 아니면은 뭐 새로운 방향이 나올 것 같은데 어쨌든 이런 점에 있어서 다시 한번 또 성장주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긴축이 사라지는 그런 결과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성장주 중에서 또 좀 과대낙폭주 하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장주를 공략하는 이유는 알겠는데 워낙 그 많은 섹터 안에서 뭘까는 전혀 지금 감을 잡지 못하겠습니다.
네. 네.
과연 이 돈 푸는 걸로 인해서 어떤 성장주들이 빠르게 올라설 수 있을지 두 번째 종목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는 에코프로비엠이에요.
네, 워낙에 지금 과대낙폭이 나와서 정말 사기 좋은데 또 재료가 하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좀 말씀을 좀 드려볼 건데 에코프로비엠 아시겠지만 최근에 화재 나서 좀 주가 빠진 것도 있었고 또 여기 경영진이 좀 안 좋은 소식이 있었죠. 그것 때문에 주가가 많이 빠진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 회장이 이제 전격 사퇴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경영진까지 교체한다고 해야죠. 이게 좀 내부자 거래 의혹 때문에 좀 안 좋은 일들이 있었는데 어쨌든 그 경영진을 교체함으로써 이제 그런 문제 없을 것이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악재가 좀 어느 정도 해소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난 그 3일 전에 이제 이틀 전이죠. 금당에 나왔었던 건데 니켈 값이 급등하면서 2차 전지 소재 종목도 다 하락이 나왔었습니다. 다만 그 니켈 값이 올라갔던 게 지금 중국의 이제 소재 기업이 이 공매도했던 것을 숏커버링하는 과정에서 급등이 나왔던 거거든요. 다시 안정이 되고 있는 건데 결국 그런 부분이 안정되면서 이 에코프로비엠이 하락했던 이유 두 가지가 해소가 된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지금의 과대낙폭 자리는 상당히 좀 그 주가가 좀 메리트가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모멘텀이 뭐냐면 2024년까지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계속 상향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워낙에 좋았던 그 상황에서 이 어떤 그 내부자 거래가 있던 부분이 있던 건데요. 이게 지금 어쨌든 그 금액 자체는 크지 않았고 회장이나 경영진 사퇴 소식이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좀 악재가 해소가 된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 매출액을 보게 되면은 일단 이번 연도에 12.5만 톤 생산 capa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고요. 내년에는 17만 톤으로 올라가고 24년도에는 26만 톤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추정치가 계속 상향되고 있고 4분기 컨퍼런스 콜을 통해서 26년도에는 지금 48만 톤에서 55만 톤으로 guidance가 상향되고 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 펀더멘털은 계속 좋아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악재가 해소된, 단기 악재가 해소된 이 종목을 보자라고 좀 말씀드려보면서 차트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그 한번 화재 때문에 한번 주가 하락이 나온 적이 있어요. 이렇게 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지금 내부자 거래 때문에 급락 나온 부분이 요 부분인데, 이 내부자 거래라는 게 여기에 이제 회장님이 그 어떤 대규모 수주를 발표하기 전에 미리 주식을 좀 산 거예요. 그래서 좀 이익을 취했다는 건데 실제 그거는 회사의 펀더멘탈과는 크게 상관이 없죠. 다만 경영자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다는 그런 좀 위험 부담이 있던 건데 그 경영자 교체가 됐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이 빠지기 전까지 올라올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런 관점에서 지금 자리에서 한번 매수 좀 노려보자라고 말씀드려보는 거고, 그렇다면 최소한 단기적으로는 45만 원까지 올라올 수 있다라고 봐서 목표가를 45만 원 잡고요. 손절가를 최근 저점이었던 33만 원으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코프로비엠이었습니다. 목표 주가는 45만 원, 손절가는 33만 원이고요. 저희 은님이요.
네.
최근에 이제 원자재가가 많이 올라가면서 이런 배터리 소재주들, 2차전지 소재주들의 그 가격 부담이 좀 커졌는데 괜찮아요?
네.
라고 질문 올려주셨어요.
원자재 값은 최근에 전쟁 리스크 때문에 일단 뭐 좀 이상적인 그 비이상적인 급등이 나왔는데 그 전부터 계속 올라가고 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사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차 전지 소재 올라갔는데 왜 그랬냐면은 그 원자재가 올라가는 부분을 그대로 소비자에 전가시킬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작년까지도 계속 올라갔던 겁니다.
네.
그런 관점에서 2차 전지는 수요가 워낙에 많기 때문에 원자재 급등에 있어서 다 커버할 수 있는 그런 모멘트를 갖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분들 궁금증 해결되셨길 바라면서 저희 오늘 두 가지 종목 소개해드렸고요.
네.
그 외 시장 이야기는 또 어디서 들어볼까요?
네, 오늘은 9시 반에 준비했는데 어쨌든 지금 시장이 1월달, 2월달에 눌렀던 악재들이 대부분 좀 희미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쯤 본격적인 반등인지, 저 같은 경우 이미 또 수익이 좀 많이 나고 있는데 앞으로 어떤 종목을 발생할 수 있는가 좀 말씀드릴 거니까요.
네.
9시 반에 시작하는 무료 방송 MBN골드 홈페이지나 유튜브에서 최현덕 검색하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도 자세한 종목 소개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